조식을 꼭 먹어보아.
그치. 여기는 조식 먹으러 오는데 조식 맛집 인정. 이 오밤중에 어디 가냐? 옛날에 그 환락의 중심가였던 소이 카우보이 한번 가보려고요.
아까 오는 길에 호텔에서는 지하철? 지상철? 거기에 사람이 얼마 없길래 그냥 그러라는데 여기 내리자마자 사람이.
그러게. 사람이, 네, 기대하고 있어. 과연 과거로 돌아갔는지.
근데 거기 가는데 너무 샤랄라하게 입고 와가지고.
근데 오늘 계속 이 옷 입고 다녔죠. 우리는 절로 가야지.
아.
우리 건너야 돼. 여긴데? 바로 앞이야. 와, 원래 여기 다 술집이었는데 다 닫았네.
근데 그래도 사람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있긴 있네. 소리가 난다.
소리가.
사람 많네. 야, 아, 돌아왔네. 방콕.
네, 옛날처럼 그렇게 많진 않아도 그래도?
곳에 지나오니까 엄청 빨개졌지. 화려해.
근데 코로나 전후랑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많이 닫았어.
많이 닫았네. 이런 데도 다 닫았고. 저기가 유명해. 바카라.
알아?
생각보다 많이 문 닫았네. 여전히 화려해?
화려한데 거의 한 절반은 문을 닫은 것 같아. 절반 정도 문을 닫았는데 관광객도 많이 주니까 되게 약간 휑해 보여, 거리가.
어허. 그지?
예전에는 되게 바글바글해 보였는데 저번에는 왔어가지고 약간 창피해서 무서워서 못했는데 이번에 해볼라 했거든.
와, 다 있었잖아. 야, 그냥 안에 들어가서 그냥 맥주 마시는 건데.
근데 내가 들어갈라 했어. 한국에 들어가잖아. 근데 나밖에 없어, 여자가. <laughs>
근데 원래 외국 애들은 남녀 같이 와서 술 마시고 가고 그래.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아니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막 활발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그냥 다 1층에 그냥 가만히 이러고 계셔.
원래 그래. 가만히 있어. 거기서 뭐라 그래 그러면.
아니 뭐 춤을 추든가.
근데 원래 저기 사람이 엄청 많은데 많이 줄었네.
그냥 되게 많이 줄었다니까? 예전에 그냥 바글바글 했잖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술이나 한잔하자 우린.
오늘 이번에도 실패.
못하겠어.
다행이야. 다음에 또 하면 되지.
그래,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자.
어허. 야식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야식집으로 유명하다 그래서. 근데 야외인가 보네. 여기 와서 메뉴 보고 있는데 메뉴가 엄청 싸. 술은 한 100바트? 덮밥? 이런 게 한 80바트 정도 되고, 이런 게 또 120 정도예요. 뭐 비싸야 150, 200? 그러니까 야식 먹기에 딱 좋아. 외국인한테 진짜 유명한가 봐. 특히 이 서양 애들이 엄청 와, 그지? 그런가 보다. 트립어드바이저에서 여기 4.7이야.
구글 같은 거예요.
대박이지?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문제가 있어. 모기가 미친 듯이 많아. 그래서 다리를 떨고 있어야 돼.
나 다행히.
버들버들버들버들. 마지막 밤입니다. 방콕에서. 갑자기 일정이 땡겨졌어. 수요일날 출발인데 갑자기 월요일로 땡겨졌어.
근데 다행히 이틀 땡겨져도 우리 앞에 도착하자마자 할 건 다 했어.
아, 짜뚜짝도 갔지? 왕궁도 갔지?
Yeah, yeah.
아이콘 시암도 갔지? Yes.
다 갔어, 갈만한데.
저희가 왜 갑자기 빨리 가냐? 왜 빨리 가나요, 저희가?
네. 아, 잠시만요. 모기 좀 피하고요. 제가 지금 그걸 신경 쓸 때가 아니라서요.
밤 되니까 밖에서 먹을만 해. 모기 빼고.
내 다리 혹시 보여? 나 진짜 예의범절 무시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laughs> 그리고 한국처럼 여름 시즌만 이렇게 탁 해서 모기가 나오는 게 아닐 거야. 여긴 계속 덥잖아.
얘네는 경쟁을 하잖아. 애들이 얼마나 많으면 경쟁을 하겠냐고.
아, 맞아. 이런데 미꾸라지 엄청 뿌려야 되는데, 그지?
아, 우리가 원래 일정보다 지금 이틀 정도 빨리 이제 귀국을 하는 거잖아.
왜 그렇게 가냐? 수요일 날은 이코노미로 가는 거였어.
아,
근데 월요일 날은 first로 갑니다. 하하하하.
다 됐어?
됐지, 당연히. 원래 방콕에서 하네다 비즈니스 타고 가고요. 하네다에서 10시간 기다렸다.
더 10시간 기다렸다.
그 다음에 하네다에서 LA까지 이제 first로 갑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랑 first랑, 그리고 하네다에서 first 라운지에 있는 거죠. 심지어 그 first 라운지는 스시를 줍니다. 충격적이죠.
제한 없지?
그거 정확히 모르겠어. 나도 안 가봐서. 그래서 요번에 한번 가보고 여러분에게 거기 또 히비키가 나온대.
이거랑 엄청 하겠는데? 나의 목표는 한 병이다.
Yes. 그래서 저희가 한번 체험을 하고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마일리지를 아메리칸 에어라인 마일리지를 많이 모았어요. 비즈니스 first 합쳐서 11만.
그러면 수화물은 뭐에 맞춰야 돼?
수화물은 first에 맞춰줘. 제일 높은 거에. 32kg짜리 3개, 개인당 6개야.
4개. 아, 캐리어를 좀 사볼까?
<laughs> 그래서 AA 마일로 통해서 잘기를 예약했습니다. 일본항공. 또 일본항공이 맛집으로 유명해.
잘하냐?
짠. 우리가 시킨 똠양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되게 꾸덕꾸덕해 보이지 않아? 네.
어, 맞아.
오, 돼지고기.
Grilled pork.
와, grilled pork.
항정살? 목살 그런 느낌?
약간 부드러운 부분인 것 같은데?
어.
빨리 먹어야 나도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Hey! 아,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laughs>
똠양의 맛을 아니까 더 무서운 거야.
어?
어때?
똠양이 부드러워. 약간 코코넛 밀크 들어간 것처럼 좀.
아, 그걸 많이 넣었나 보네. 코코넛 밀크를.
오, 맛있어.
아, 궁금하다. 돼지고기는?
어, 부드러워.
<laughs> 그쵸.
어떻습니까?
목살이야.
아, 목살.
목살인데 기름에 튀겨져서 거의.
아,
이게 약간 안 뻑뻑해, 촉촉해 오히려. 근데 소스가 진짜 고기 맛을 해치네.
아마 이게 fish sauce 같은 거 아닐까?
약간 그런 것 같아.
그지 그지. 얘네들은 워낙 이 fish sauce를 좋아하니까.
이거에 쌈 싸 먹고 싶다.
하하하하하. 팟씨유가 나왔어요. 나 이거 팟씨유 너무 좋아하는데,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와, 무슨 맛인지 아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아, 소스가 약간 냄비에 눌러붙어가지고 조금 진해진 맛이야.
와, 그럼 더 맛있을 텐데. 아우, no way.
원래 볶음밥도 누른밥이 맛있는 거 알지?
그치, 무조건 눌러야지 맛있지.
오빠 다리 무슨 일이야?
전쟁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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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뒤도 그렇고.
뭐 했어? 헌혈했어?
망고를 많이 먹어서 <laughs> 피가 달아졌나? 왜 이렇게 모기들이 날 왜 이렇게 좋아하지? 모기 잘 물리는 편 아닌데.
물리면 내가 물려야 되는데 나 한 번도 안 물렸는데?
아, 씨.
아, 나 늙었나? <laughs>
야식 먹다가 내가 야식 밥이 됐어.
어우, 아주 전쟁터네, 전쟁터야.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 이 정도면은 거의, 와, 거의 와, 세계 2차 대전 아니야?
<laughs> 오빠 나중에 열 오르면 얘기해. 요새 그거 저기래. 한창 또 저거래.
지카 바이러스?
어?
무슨 바이러스?
어, 무슨 바이러스. 모기 물리면 저기 하는 거.
그럴 수 있어. 미국 입국하려면은 COVID test를 받아야 돼요. Antigen rapid test를. 저희는 요거 iHealth 미국 정부에서 준 걸 갖고선 온라인으로 예약을 해서 테스트를 받으려고 합니다. 화상 전화한 다음에 코 몇 번 찌르면 15분 안에 답을 준대요. 그럼 그거 갖고선 미국으로 입국할 수 있답니다. 조식은 9층에 있는 Embassy Room입니다. 수영장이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네. 와, 층고가 되게 높네. 파크 하얏트의 조식입니다. 뷔페는 종류가 많이 없어요. 이제 시킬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으니까 즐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전격 비교. 세인트 레지스 방콕, 와돌프 방콕, 그다음 파크 하얏트 방콕 조식 비교. 파크 하얏트?
당장 생각나는 거는 와돌프 같은 경우는 딱 한 번, 조식 딱 한 번 먹으면 딱 좋아. 근데 view는 아름다운데 조식이 생각보다 먹을 만한 게 많이 없고 3일 동안 그렇게 크게 변한 게 없었어.
맞아 맞아.
한 번이 딱 아름답게 기억이 되고 두 번 먹으면은 약간 물리는 듯한 느낌은 있어.
에그 베네딕트 그거 빼고는
오빠 그것도 처음에 먹을 때가 제일 맛있었지.
다음 먹으니까 맛이 없더라고.
그래.
오늘 세인트 레지스는 무난해. 그냥 평범한.
메인 메뉴가 몇 번 바뀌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기억이 됐어.
근데
근데 그거를 깨고 그거를 깨고 난 여기가 더 맛있다.
사실 뷔페는 되게 부족해.
나 처음에 여기 뷔페 볼 때 여기 딱 한 줄 하고 딱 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거밖에 없어? 이랬어. 끝이야. <laughs>
그래서 설마 이게 단가? 했는데 뷔페 메뉴보다 이 메뉴로 시키는 게 훨씬 나아.
이거 다 시킬 수 있어. 내가 보기엔 여기가 최고야.
맞아.
퀄리티는 여기. 고를 때 한번 조식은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 추천은 와돌프 하루, 세인트 레지스 하루, 파크하얏트 뭐 3일, 이틀 그 정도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아까 다른 데를 차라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라면은 세인 레지스를 이틀, 와돌프를 하루, 그다음에 여기 이틀. 그게 딱, 딱 적당해.
아, 뭐 나쁘지 않네.
응. 참고로 여기 망고가 더 맛있어.
망고 여기 진짜 미쳤어. 역대급 망고야 지금.
와돌프는 솔직히 진짜 이따만 했거든? 씹는 식감이 좀 있는데 이거는 녹아.
녹으면서 단맛이 미친 듯이 올라와서 설탕 먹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오늘 과일로 끝장낼 거야. 조식을 꼭 먹어보아.
그치. 여기는 조식 먹으러 오는데 조식 맛집 인정.
음흠. 음흠.
스크럽 하는 건가? 여기 최고야 진짜.
You change this one.
Oh yeah.
Put